김경천은 일본군 장교 출신으로서 해외로 망명하여 일제강점기에 무장 독립운동을 벌인 독립운동가다. 초명은 김현충이었으며 일본 육사 졸업 후 김광서로 개명했다. 아버지인 김정우는 일본에 유학을 다녀온 구한국 육군의 엘리트 인사였다. 김경천은 군인인 아버지 및 형들의 영향을 받아 어릴 때부터 군인이 되기를 꿈꿨고, 한성부에서 중학교를 마친 뒤 천구백팔 년 팔월 관비 유학생으로 일본으로 건너가서 육군중앙유년학교에 입학한다. 아버지와 형은 공업을 배우라고 권했지만 나폴레옹 책을 탐독하던 그는 결국 군인의 길을 선택한다. 유년학교를 마친 후 천구백구 년 십이월 일일에 일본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했다. 천구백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일본 육사기병과를 최우등으로 졸업하고 도쿄에서 기병 소위로 임관했다. 이후 기병 장교로 근무하였는데 수년간 기회를 엿보다가 천구백십구 년 이팔 독립선언을 계기로 탈출을 결심하고 귀국했다. 김경천은 만주 항일 독립군 장교 양성소인 신흥무관학교 교관으로 활동하다가 연해주로 옮겨와 항일무장부대를 이끌며 수백 명의 일본군을 사살하는 전가를 올렸다. 그는 조선의